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항 북구 우현동에 위치한 우현풍림아이원 경매 물건을 소개드려요. 공급 면적은 삼십오 평에 층수는 십일 층 남동향입니다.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일억 오천팔백칠십육만 원이고 매각기일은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총 오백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일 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계단식입니다. 위치는 포항중앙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산가, 학교, 학산 근린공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반 교통사정은 비교적 편리하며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됩니다. 현재 본건 부동산의 채무자 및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으며 명도는 저희가 책임지고 해결해드립니다. 대출은 법원 경매 물건만 해당되는 경락잔금 대출로 감정가의 육십, 칠십 퍼센트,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으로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나 함께 경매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